자, 안녕하십니까. 문제. 자, 오늘은 2014년도 기능사, 취급 기능사죠? 기능사 제1회 1회 필답형 실기시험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리가 제일 처음에 이제 화약에 대한 공부를 하시면은 우리가 화약에 대한 산업기사나 기사를 공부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이쪽 계통에 들어올 적에 우리가 화약 취급 기능사부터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죠. 자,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2014년도 기능사 제1회 필답형 실기시험. 자, 필답형 실기시험은 우리가 객관식 시험이 있고 그 다음에 필답형이 있지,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제 공부를 잘 하시면 우리가 1차 시험은 객관식인데 객관식에서 60점을 맞으면은 합격이 되는 거죠. 그러면 1차 시험은 60점이라는 것은 100점 만점에 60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하면은, 자, 1차에 합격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2차 시험을 칩니다. 자, 2차 시험은 우리가 필답형 실기시험. 필답형 실기시험이, 자, 필답형 실기시험이 50점 만점이죠. 50점 만점에 몇 점? 이렇게 점수가 배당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작업형이 50점 만점에 몇 점? 이렇게 자기가 점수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필답형 실기시험에 50점 하고, 그 다음에 작업형 50점 하고 플러스하면 뭐가 됩니까? 여기 100점이 되죠. 예를 들어서 막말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자, 작업형에 50점을 다, 작업형에 대해서 50점을 다 맞았어. 그러면은 우리가 필답형 실기시험에서 플러스 몇 점 맞으면 돼요? 10점만 맞으면은 우리가 60점이 넘죠. 딱 60점이죠. 여기서부터는 합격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 이렇게 쉬운데 별거 아니구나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것이 제일 기본적인 기초예요. 우리가 자, 기능사 시험의 기초인데 작업형의 50점 맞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제 강의를 잘 들었을 적에 작업형도 제가 잘 설명을 해드리죠. 그 작업형을 들었을 적에 30점 맞는 분, 40점 맞는 분, 45점 맞는 분, 50점 만점 맞는 분은 아마 예를 들어서 시험 감독관님이 만점을 주지는 잘 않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여러분들 작업형 할 적에 우리가 1과정, 2과정 뭐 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하겠지만은 거기에 대한 점수 배점하고 다 설명하는데 제가 하라 근데도 하더라도 50점 만점은 사실상은 어렵습니다. 왜? 이거는 사람이 주는 점수이기 때문에. 그죠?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40점을 맞았다. 자, 40점을 맞을 때는 우리가 필답형 실기시험에 몇 점 맞으면 돼요? 20점을 맞으면 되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모든 시험이든지 간에 반 이상을 맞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60%를 맞춰줘야 합격이 되는데 이 시험 문제는 작업형이란 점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40점 내지 45점을 맞는다면은 이 시험에서 반을, 필답형에서 반을 맞지 않더라도 합격할 수 있는 것이 하나 요 시험에 대한 어떤 장점이 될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설명을 잘 듣고 요 공부를 임해 주는데 이왕 공부하실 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기능사나 기사나 산업기사나 과목이 다 거의 같고 내용 난이도도 유사합니다. 물론 난이도는 자, 기능사가 조금 쉽고 그 다음에 산업기사가 그 다음에 쉽고 그 다음에 뭐 기사다 이런 순서가 있지만은 공부의 난이도는 그렇다고 뭐 책이 다르다거나 내용이 전혀 바뀌는 건 없어요. 그 여러분들이 어차피 내가 산업기사나 기사를 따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사부터 철저하게 공부를 하시면은 지름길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원래 그 학문은 지름길이 없지만은 여러분들이 제 설명을 잘 듣고 그 대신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면은 산업기사를 딸 때나 또는 아니면은 그 기사를 딸 때나 여기서 기능사 시험을 공부하셨던 분이 이 시험했던 자료를 버리고 산업기사를 새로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를 더해가지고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에 변함이 없다는 얘기죠. 이게 열심히 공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강의 시험을 할 적에 여러분들이 질의하는 것이 우리가 수험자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수험자 유의사항을 제가 하나하나 읽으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할 테니까 앞으로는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은 하지 아니하도록, 오늘은 처음 기능사에 대한 지금 현재 기출문제죠. 기출문제가 그동안은 문제가 잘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우리가 추상적으로 나오지만은 정확하게 문제가 공개되면은 상대를 알고 나를 알고 문제의 난이도를 알고 문제 유형을 알으면은 내가 얼마큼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자, 수험자 유의사항은 17번까지가 있는데 첫 번째 보시면은, 자, 잘 들으세요. 시험 문제지를 받는 즉시 응시하고자 하는 종목의 문제지가 맞는지를 확인한다. 시험 감독이 다른 그 과목의 문제지를 나눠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확인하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자, 시험 문제지 총 면수, 전체 장수하고 그 다음에 문제 번호, 순서, 인쇄 상태 등을 확인하고 수험 번호 및 성명을 답안지에 기재해야 한다. 그러니까 답지에 수험표하고 자기 이름을 쓰지 않으면은 어느 사람의 답안지인지 모르겠죠. 그것을 잘 기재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수험자 인적사항 및 답안 작성, 계산식 포함은 흑색, 요거 잘 가르쳐야 됩니다. 자, 요 가려가지고 시험을 쳐야 되는데 계산식 포함해서 흑색 또는 청색 필기구만, 그러니까 볼펜 써야 되겠죠. 흑색 볼펜이나 청색 필기구만 사용하되 동일한 한 가지 색, 그죠? 동일한 같은 색, 한 가지 색의 필기구만 사용하여야 하며, 자, 흑색이나 그 색깔을 여러 색깔 쓰면 안 됩니다. 흑색이나 청색을 제외한 유색 필기구 또는 연필류를 사용하거나 두 가지 이상의 색을 혼합 사용했을 경우에는 그 문항은 빵점, 0점 처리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잘 들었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답란에는 문제와 관련 없는 불필요한 낙서나 특이한 기록사항을 등을 기재하여서는 안 되며 부정의 목적으로 특이한 표식을 하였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모든 문항을 0점 처리한다. 당연한 얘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보면은, 자, 답안을 정정할 때에는, 답안을 정정, 자기가 썼는데 틀렸다. 그러면 답안을 정정할 때에는 반드시 정정 부분을 두 줄로 긋고, 이렇게, 자, 두 줄로 긋고, 이렇게 그어야 됩니다.
표시하여야 하며 두 줄로 긋지 않는 답안은 정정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한다. 예를 들어서 뭐 수정 테이프라든지 수정액 같은 걸로 지우면은 그건 안 됩니다. 자, 두 줄로 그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자, 계산 문제는 반드시 계산 과정, 풀이죠. 계산 과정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계산 문제는 반드시 계산 과정과 답란에 계산 과정과 답을 기재하여야 하며, 그러니까 계산 과정 플러스 답을 기재해야 됩니다. 답만 쓰면 안 됩니다. 자, 답란에 계산 과정과 답을 정확히 기재하여야 하며, 계산 과정이 틀리거나 이 계산 과정이 틀리면은 답을 컨닝했다고 간주하는 겁니다. 자, 계산 과정이 틀리거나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한다? 계산 과정이 없을 적에도 0점 처리한다. 빵점 처리한다. 단, 계산 연습이 필요한 경우는 연습란을 사용하시기 바라며, 연습란은 채점 대상이 아닙니다. 연습란에는 채점 대상은 아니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계산 문제는 최종 결과 값에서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예를 들어서 뭐 25.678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세 자리죠. 이 셋째 자리에서 이 셋째 자리를 반올림하면은 8이면은 반올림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25.67268이 되는 거죠. 25.68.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계산 문제는 <clears throat> 최종 결과 값에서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둘째 자리까지 구하여야 하나, 둘째 자리까지 소수점 하나 둘, 둘째 자리까지 구하여야 하나, 개별 문제에서, 각각의 문제에서 소수 처리에 대한 요구사항이 있을 경우, 그죠? 요거는 예를 들어서 경찰관이 교통신호에 따라서 움직이다가 경찰관이 예를 들어서 수신호를 한다. 그럼 어느 것이 원칙이에요? 수신호가 원칙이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문제가 없을 적에는 소수 셋째 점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가지고 둘째 자리 것을 쓰는 것을 원칙으로 하나, 만약에 요구사항이 있을 경우에는 그 요구사항에 따라야 한다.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단 문제의 특수한 성격에 따라 정수로 표기하는 문제도 있으며 반올림한 값이 0이 되는 경우도 첫 유효 숫자까지 기재하되 반올림하여 기재하여야 한다. 됐죠? 자, 여덟 번째, 답의 단위가 없으면 오답으로 처리한다. 선생님, 뭐 강사님 단위를 써야 됩니까? 안 써야 됩니까? 단위를 안 쓰면은 오답이 되는 거예요. 단위를 써줘야 되죠. 답에 단위가 없으면 오답 처리됩니다. 단 문제 요구사항에 단위가 주어졌을 경우에는 생략되어도 무방하다. 괜찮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문제에서 요구한 가지수, 항수 이상을 답란에 표기한 경우에는 답란 기재 순으로 요구한 가지수 항만 채점하고 한 항에 여러 가지를 기재하더라도 한 가지로 보며 그중 정답과 오답이 함께 기재되어 있을 경우 오답으로 처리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냐면은 이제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 것이 제가 출제도 하고 채점도 해보면은 자, 예를 들어서 록볼트의 효과에 대해서 두 가지만 쓰시오 그랬는데 록볼트의 효과에 두 가지 써놓고 점수 배점을 뭘로 주냐면 4점을 줍니다. 자, 4점을 써서 1, 2를 쓰라 그러면 한 개 2점이라는 얘기죠. 자, 록볼트의 효과라는 것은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매달림 효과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또 매달림 효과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아칭 효과다. 뭐 예를 들어서 자, 근데 뭐 빔 형성 효과다, 아칭 효과다, 뭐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쉽게 말해서 1번, 2번만 쓰면 되는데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안 나니까 1, 2, 3, 4 이렇게 써놓고 매달림 효과를 2, 2번, 3번에다 쓰고 아칭 효과를 4번에다 쓰고 1번은 여기서 뭐 측벽 효과다. 또 뭐 2번은 노이만 효과다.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기는 4개를 썼으니까 다 맞게 해주겠지. 자, 측벽 효과, 노이만 효과, 3번이 매달림 효과, 그 다음에 4번이 아칭 효과다. 록볼트의 효과가 답이 두 개는 들어가 있는데 1번, 2번 순서로 해보니까 1번이 맞았어요? 틀렸어요? 틀린 거예요. 이것도 맞았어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그러면 그 다음 거는 맞아도 채점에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답을 써놓고 이거는 빵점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자기가 채점을 매겼을 적에는 제일 확실한 거 두 개를 먼저 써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매달림 효과가 틀렸으면 두 줄로 긋고 예를 들어서 매달림 효과가 아니고 1번에 측벽 효과 썼다 보면 측벽 효과가 틀렸으면 두 줄로 긋고 그 다음에 매달림 효과를 써야 되겠죠. 그렇게 하면 맞는 거죠. 자, 요걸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한 문제에서 소문제, 작은 문제로 파생되는 문제와 가지수를 요구하는 문제는 대부분의 경우 부분 배점을 적용한다. 예를 들어서 뭐 답을 두 개 쓴다 그러면은 한 개 한 개당 만약에 총점이 6점이다 그러면은 3점, 3점 이렇게 부분 배점을 적용합니다. 그죠?
자, 처리되어 해당 당해 시험을 예를 들어서 그 부분 배점을 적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부정한다거나 이거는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은 뭐 들어가실 적에 저장량이 큰 계산기라든지 이런 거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답안 채점 기준은 일절 공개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렇게 문제를 썼는데 이거 좀 틀린지 맞은지 공개해 주세요. 이런 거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들도 공부할 적에 저희가 문제, 예상 문제, 기출 문제를 풀 적에도 풀어놓고 이것이 맞은지 틀린지 사실 애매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왜 정답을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2차 시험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러한 거에 대한 유의를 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향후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화약에 입문을 하는 겁니다. 화약에 입문을 해서 이렇게 시험을 칠 적에 이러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에 들어가야 되죠. 만약에 이런 걸 숙지를 하지 않으시면 여러분들은 저를 한 사람을 상대하지만은 저는 여러분들의 수많은 분들을 상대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기초적인 것도 자기가 하지 아니하고 뭐 예를 들어서 강사님, 교수님, 소수 몇 자짜리 써야 됩니까? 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단위는 써야 됩니까? 안 써야 됩니까? 이렇게 질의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또는 아니면은 화약에 입문할 적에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하나하나 궁금할 때마다 이제 공부를 하지 않으니까 내용이 모르죠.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한 3, 4개월 정도는 강의를 듣고 열심히 공부를 하세요. 그러면 그 안에 답이 있으니까. 그래서 공부를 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이해를 하시는 것이 훨씬 낫고, 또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이제 기출이나 시험을 치고 난 뒤에 저와 같이 토론을 나누면서 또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는지 없는지, 또 아니면 공부를 더 해야 되는지, 그거는 여러분이 열심히 해야 되고, 저는 여러분들과 대화를 몇 마디 나눠보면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라는 거는 지름길이 없죠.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할 적에. 그래서 자, 이거를 하게 되면은 왜 화약 공부를 해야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고 이 과정에 입문을 하셨기 때문에 취급 기능사를 따시면은 반드시 산업기사를 따야 되고 또 기사를 따야 되고, 아니면 취급 기사를 따서 경력을 쌓아가지고 기사부터 기사에 한꺼번에 시험을 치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들이 우리 자격증이라는 것은 뭐가 좋습니까? 우리가 자격증을 따면은 바로 면허증과 직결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떠한 뭐 취업에 관련되는 그러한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그러한 전문가로서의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이 구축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공부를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왕 시작하셔서 이 사이트에 들어와 가지고 저와 같이 만났다면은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좋은 그 성공을 거둬서 꼭 합격을 해가지고 저와 같이 더불어 살아갈 수 있기를 저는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필답형 실기시험이 문제가 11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11문제가 이제 어떻게 됐냐 하는 것을 제가 이제 강의를 드리는데, 자, 문제 1번. 자, 문제 1번은 지금 다음 물음의 답을 해당 답란에 답하시오 해가지고 배점이 50점이고 문제 수는 11문제입니다. 그래서 자, 요 문제는 문제 1번의 배점은 얼마냐 하면은 5점짜리죠. 요거를 맞추면 5점이 되는 겁니다. 자, 5점짜리 문제가 뭐냐 하면은 한 변의 길이가 5cm인, 한 변의 길이가 5cm, 한 변의 길이가 5cm인, 자, 정사각형 단면을 가진 길이 5cm의 각주형 암석 시험편의 길이 5cm인 각주형 암석 시험편에, 자, 요거는 뭐냐 하면은 그러니까 정육면체죠. 한 변의 길이가 예를 들어서 5cm인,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가 5cm, 5cm 하고 그 다음에 정사각형 단면을 가진 길이 5cm인 길이가 5cm. 이런 시험편이죠. 그러니까